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관문, 인천국제공항의 역사와 빛나는 발전을 함께 되짚어보려 합니다. 1980년대 후반, 대한민국의 눈부신 경제 성장과 국제교류의 급증은 기존 김포국제공항의 수용 능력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동북아시아의 항공 허브를 향한 야심찬 꿈을 안고 새로운 국제공항 건설이 추진되었습니다. 1990년 6월 드디어 인천국제공항 건설 계획이 확정, 발표되면서 영종도를 중심으로 한 광대한 해안 매립이라는 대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장장 8년 4개월, 총 7조 8079억 원이 투입된 이 초대형 프로젝트는 2001년 3월 29일 마침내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개항 당시 인천국제공항은 제1여객터미널과 두 개의 활주로를 갖추고 연간 2,700만 명의 여객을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인천국제공항은 끊임없는 혁신과 확장을 거듭했습니다. 2002년부터 2008년까지 진행된 2단계 확장에서는 제3활주로와 탑승동이 건설되었고, 2017년까지 이어진 3단계에서는 제2여객터미널과 철도, 도로 등 접근 교통 시스템이 완비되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4단계 확장 사업은 제2여객터미널 확장과 제2활주로 신설을 통해 연간 이용객 1억 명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24시간 멈추지 않는 인천국제공항은 세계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2005년부터 2016년까지 12년 연속 세계 1위를 차지하며 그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등 수많은 항공사들이 인천국제공항을 허브공항으로 삼고 있으며 2024년 기준 연간 7천만 명이 넘는 여객이 이곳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비전 2040을 통해 인천공항 4.0 시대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AI 혁신 허브로서 인재, 기술, 산업, 문화가 융합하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수송경제 선구자로 나아갈 것입니다. 인천국제공항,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